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불꽃정령 그리고 광산 업데이트 이후에 대참사 실수 모음집을 정리해 봤습니다. 뉴비 그리고 복귀 신규 유저분들이 참 참사를 많이 내서 이번 영상 보고 똑같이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댓글로 나와 있는 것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광산 익스프레스 티켓이 갑자기 싹 다 사라졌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저게 무슨 현상인지 일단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탐사 팁 정리 고정 댓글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해 놨지만, 층별 보상 이거 여러분들 깊게 내려가면 보상량이 늘어나니까 좋아 보이죠? 맞습니다. 깊게 내려가면은 정말 많이 받아서 좋아요. 하지만 60층 여기서부터 14장이고요. 60층 전에 쭉 동일한 구간이 엄청나게 길게 있어요. 어디까지냐? 40층까지. 이 구간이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시간이 긴 구간입니다. 대부분은 여기 중간에 다 끊길 거예요. 그래서 헬시험에서 가장 효율로 치고 있는 게 뭐냐, 탐사 중 여기 41로 표기될 때 탐사 중단하면 카드 40층 12장 받고 여러분들 이득 챙길 수가 있습니다. 카드 제일 많이 받아서. 그런데 아까 방금 질문하신 분의 현상이 왜 일어나냐, 탐사 중단하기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를 즉시 완료하기를 아마 하셨을 거예요. 실수로 누르셨거나. 정말 큰 문제는 뭐냐면 쿠키들이 체력이 전부 다 없으면 즉시 완료가 이게 분명히 남아 있거든요. 그리고 층은 안 내려가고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쿠키 체력이 다 닳고 나면은 계속 제자리에 있습니다. 13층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시간은 만약에 시간권을 여러분들이 5장을 썼어요. 근데 안 끝나. 그래서 뭐야, 안 끝났네? 그래서 또 써요. 그러면은 쿠키 체력이 아무것도 없으면 또 13층 그대로예요. 아마 저게 갑자기 다 없어졌다고 말하는 분들의 공통점 보면은 티켓을 즉시 완료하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이걸 계속 사용해도 안 멈춰가지고 안 끊겨가지고 계속 눌러봐도 이게 중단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시간 티켓권을 계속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시간권 쓰지 말고 바로 그때는 탐사 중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채굴은 여러분들 무조건 쿠키 많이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추천드리는 건 호박석 주는 카드, 그 다음에 설탕 원석 주는 카드, 박력석 주는 카드, 이렇게 아마 종류 세 가지가 여러분들 필수로 파밍해야 되는 카드거든요. 이 카드는 무조건 파밍해야 되는데 그 카드 중에 여러분들 이 채굴 획득 보상 요거 눌렀을 때 이 보상이 필요한 것만 파밍해야 돼요. 두툼 젤리나 토핑 조각 이 두 가지만 파밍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그냥 쿠키 하나만 넣고 파밍하셔도 됩니다. 두툼 젤리랑 토핑 조각 주는 것만 버프 맞춰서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더 획득량 많아지니까 편하게 하시면 되고, 여기 돌리는 거 추천드리는 거는 아까 말한 거랑 초코청크 그거까지. 필요 없는 거는 요거는 그냥 다 버리세요. 보라보라 화석하고 초록 색깔 그거는 저는 원래 잘 안 돌립니다.
그 다음에 계정평가 할 때 요새 또 종종 많이 보이는 초보자분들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발 선 레벨업 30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레벨업 먼저 하지 마시고, 비스킷은 이 모양이 같아야지만 여기 능력치가 활성화 되거든요. 세공에서 먼저 4칸 뚫어주시고 재설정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레벨업 해주셔야 됩니다. 이 순서 꼭 진짜 알아두셔야 돼요. 볼 때마다 너무나 안타까워서 진짜 눈물이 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칸, 비스킷 칸 이거 부족 꽉 찬 상태로 여러분들 파밍하면 대참사납니다. 비스킷이 다 꽉 찬 상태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비스킷 보상이 그냥 다 증발됩니다. 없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칸 늘려놔야 됩니다. 여유있게. 또 하나, 아직도 과거에 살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증명의 전장 서리왕 파밍하고 있는 과거에 살고 있는 분 계십니다. 시대가 지났습니다. 이거 달빛 수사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냥 또 하나, 충격적이게도 댓글 가끔 가다 보면 러너님, 전 코인이 해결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현상수배 단계 높게 15단계에서 하면은 코인 한 번에 100만 개 이상 벌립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랑스럽게 댓글에 팁으로 알려주시는 몇몇 분들 가끔가다 달리거든요. 제가 화들짝 놀라서 그런 댓글 지웁니다. 그냥 누가 혹시나 보고 따라할까봐. 코인은 소원나무나 여러분 케이크타워 돌면 몇천만 코인, 또는 현상수배 무조건 여러분들이 차라리 부족한 거, 이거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스킬 파워도 부족하거든요. 이것도 부족하면 선택적으로 파밍하는데 웬만해서는 이거 어느 정도 파밍 되면 케이크 파편 요거 레벨업 하셔야 되고요. 또 대참사 가끔 가다가 초보자분들이 답답하다고 무지개큐브 마일리지 사는 거 하지 말라 그래도 하는 분 있어요. 이거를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하지 말라는 이유가 이 게임사에서 진짜 이거 빨리 지워야 될 급으로 효율이 비정상적으로 비효율입니다. 초보자분들은 특히나 보물뽑기로 spec up을 해야지 여기다 쓸 시간 쓸 그런 여유가 1도 없어요. 그래서 절대 이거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은 실수하는 분들 중에 하나가, 이것도 꼭 체크해보세요. 이거 진짜 내가 장담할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는 편집 눌렀을 때 킹덤 패스 건물 있는 사람 100% 있습니다. 킹덤 패스 건물은 불꽃정령 패스 포함입니다. 이거 아직도 건설 안 한 사람 100% 있고요. 2단계 심한 사람이 누구냐, 이거 레벨업 안 한 사람도 있어요. 100% 있어요. 이걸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레벨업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이거 200개씩 10레벨이니까 2000개 줍니다. 근데 이 기간이 지나면 레벨업을 여러분들이 아무리 해봤자 별사탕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모든 패키지 패스는 별사탕 랜드마크 제외 토핑 조각이나 그 외에 중요한 재화를 주는 랜드마크다. 그렇다면 시간권을 써서라도 무조건 만렙까지 달리셔도 손해 안 봅니다. 자, 또 하나, 간혹 가다 보면, 그러니까 완구 꾸미기 하느라 편집에 랜드마크 집어넣거나 생산 건물 집어넣는 분들 또는 고인물 분들 중에 감초 토벌하느라 케이크 타워나 또는 유리정원 집어넣고 한 달 내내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종종 운영자분들한테도 건의하지만 랜드마크 버프 현황 이런 게 진짜 여기 떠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여기 랜드마크 내가 혹시나 집어넣고 까먹은 거 없는지 정말 체크해야 됩니다. 뭐 이런 데다 집어넣는 건 상관없지만 고인물분들은 아시겠지만 에픽 선택 상자, 레전드 선택 상자, 비스트 선택 상자는 일단 없는 쿠키, 필수 쿠키는 뽑기를 해도 해도 안 나오는 건 없는 거 0tier 위주로 선택해서 뽑는 건 상관없어요. 정말 뽑기에서 안 나오는 건. 하지만 상자가 어느 정도 많이 쌓여있고 여러분들이 뽑기에서 다 이미 나와 있는 건 절대 미리 쓰는 게 아닙니다. 승급을 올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초월을 위해서 여러분들 상자를 모아놨다가 나중에 초월작을 할 때 쓰는 거예요. 창고 정리한다고 상자에서 필요한 쿠키, 이거 러너님이 키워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 좋은 쿠키라고 했으니까 0tier라고 했으니까 다 그냥 몰아서 줘야지. 승급 낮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일리지로 웬만한 필수 0tier 애들 다 5성 작업하고 나중에 상자작 하는 겁니다. 잘 모르겠으면 창고는 냅두세요. 그게 차라리 낫고, 모르겠으면 차라리 물어보고 하세요. 그게 낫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my way로 하지 말고, 아니면 공식 카페나 그런 데 가서 물어보고 하세요. 또 많이 하는 참사, 작은 참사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 V 체크 된 거 있죠. 이거 영상 보는 초보자분들, 복귀자분들 100% 이것도 있습니다. 제발 좀 이거 보상 좀 눌러주세요. 이거 보상 안 누르고 시즌 마감되면 보상 다 날라갑니다. 또 모르는 보상 중에 하나가 초코속 가이드 눌러보면, 저는 이미 다 받아서 없지만 요거 눌러보시면 보상 받을 수 있는 거 많고, 또 까먹고 많이 못 받는 게 요거 플러스 요거 또 받고, 또 많이 많이 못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승자의 길. 이미 고인물분들이야 1, 2 다 받으셨을 거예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승자의 길이 뭐예요? 왜 저는 안 떠요? 이런 질문 많이 나오는데, 마스터 3까지 찍으면 자동으로 활성화돼서 나옵니다. 여기 티어 찍는 거 안 어렵거든요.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소소하게 여러분들이 놓칠 수 있는 필수 매일 해야 되는 것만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광고 5번, 이거 핵과금도 다 합니다. 무료 선물 광고 무조건 필수입니다. 자, 이거 광장 서 있어서 받는 거 240개, 120개 이거 필수입니다. 자, 빗조각 이틀마다 초기화 되거든요. 이거 사는 거 필수입니다. 우체통 하루 3번 보상받는 거 이거 필수입니다. 오색 쪽에 여기에 두툼젤리, 빛도 저처럼 뭐 100만 개 이상인 사람은 뭐 아무거나 다 사도 됩니다. 근데 이거 부족한 분들은 정말 2만 개 미만이거나 2만 개 간당간당한 사람 두툼젤리, 빛도 그런 것만 위주로 사시면 됩니다. 대소동은 아예 승급 자체가 올풀 스펙이고 할 게 없다 이런 분들은 뭐 저 따라서 아예 안 해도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빨간 상자에서 승급 상자나 아니면 뭐 무과금 저스펙 뭐 그런 분들은 웬만해서는 대소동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매일 해야 되는 거 요거 일일 보상 3개. 그 다음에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저는 이스트 광석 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서 하세요. 그 다음에 친구 선물 보내기랑 매달 상점에 불정 뜹니다. 불정 떴는지 그리고 커터 살 거 있는지 보고, 아레나 상점에서도 매달 여유 없는 분들은 빛도 사지 마시고요. 상위 영혼석 이것만 중점적으로 사고 커터 사시면 됩니다. 현상섭에 무조건 크탈 추가 구매 필수고, 일반 스태미너 젤리 크탈 구매 2번 필수입니다. 무과금도 제가 해봐서 알아요. 무조건 필수예요. 2번은. 3번은 추천하지 않고 2번은 무조건 필수예요. 왜 필수라 말하냐면 고기젤리 해가지고 토핑 작하면 나중에 차이 엄청납니다, 이거. 그리고 마지막 강산 중요합니다. 이거 제가 가이드 잘 정리해놨거든요. 습정리 보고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랜드마크 건설하기 도감 두 번째 탭. 다른 거 다 몰라도 조향실은 무조건 지으시고 랜드마크 관련된 것도 정리해놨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전반적으로 대참사 위주로 제가 정리해봤는데 하지 말라는 거는 여러분들 피해서 하지 마세요. 손실 보는 거 안타까워서 한번 정리해 쭉 해봤습니다. 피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